호화로운 전성기 뒤 쓸쓸한 빈곤사로 세상을 떠난 연예인 TOP 3. 1. 윤희 유진. 어린 시절 아역 배우로 연예계에 발을 들인 윤희는 2003년 가수로 데뷔하며 아이돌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섹시 콘셉트로 주목을 받았지만 그 선택은 곧 혹독한 비난으로 이어졌다. 외모와 사생활까지 공격받으며 악성 댓글에 시달리던 그녀는 끝내 우울증을 이겨내지 못했다. 2007년 단 25살의 나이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며 대중에게 깊은 충격을 남겼다. 2. 김성민. 탄탄한 연기력으로 배우로서 입지를 다진 김성민은 예능 프로그램 남자의 자격을 통해 따뜻하고 인간적인 매력까지 보여주며 전성기를 맞았다. 하지만 2010년 마약 투약 혐의로 체포되며 나락으로 떨어졌고 재기의 기회조차 또다시 마약 사건으로 무너졌다. 결국 그는 2016년 자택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고 뇌사 판정을 받은 뒤 장기 기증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나누고 세상을 떠났다. 3. 트위스트 김. 1960년대 청춘의 아이콘이었던 트위스트 김은 독특한 개성과 춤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며 점점 설 자리를 잃었고 경제적 어려움과 명예실추, 끝없는 소송과 우울증에 시달렸다. 2006년 뇌출혈로 쓰러진 뒤 식물인간 상태로 오랜 세월을 누워 지내다 2010년 결국 외롭게 세상을 떠났다. 청춘의 상징이던 그는 말년에 병원비조차 감당하기 힘든 현실 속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다.